5시간밖에 잠을 못 잤어. 잠이 안 와. 계약 못한 차를 생각하니까 잠이 안 오시던가요? 빨리 키셨네요. 그래서 파렵지 어제 저기 중고차 사이트 갔잖아. 어제 약간 이 정도 가격 생각하면 될 듯? 그죠? 타이칸은 안 봄. 야, 이 슈바라. <laughs> 타이칸 가격이 2배인데 파렵지가 어떻게 사, 슈발. 그냥. <laughs> 아니, 슈발. 바로 이거 사면 카푸어 되는 것이야. 나 깜짝 놀랐네. 가격이 비슷한 줄 알았잖아. 그럴 거면 친구야 911을 보지. 아이씨, 깜짝 놀랐네. 어디 씨 버러지 맞방다니 파렵지한테 말을 붙이나 씨. 으이 더러워 그냥 씨. 파렵지 지금 마스터 지금 90점인데 어딜 씨 0점이 씨. 어딜 저 겸상을 하고 있어 파렵지랑 씨. 아, 또 빛이야? 파렵지가 인간 빛이네.
HMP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어우, 형상변환자.
윷놀이 하수한테 지고 0점한테 화풀이.
형상변환자의 심장 슛! 하! 하! 형상변환자의 심장 슛! 1등 확정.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뭐 예를 들어 세트나 나르 같은 거 하면 너무 세. 진짜 AD 계열. 아, 쥐돌이도 괜찮고 진짜로 너무 세요. 전투훈련하면 세트 아니냐. 야, 이 쓰레기야. 그나르가 이성 먼저 나왔는데 그나르로 가야지. 그냥 저런 애들 그냥 씨. 그냥 머리가 깨진 애들 그냥 이상한 거 보고 배워가지고 무조건 그냥 이상한 거 이상한 데서 그냥 이상한 유튜브 보고 배워가지고 무조건 이제 전투훈련은 뭐 세트다 그냥 대게 그냥 하는 애들. 파렵지 같은 경우에는 저기 보여드릴게요. 연체 동물의 경지. 예, 이게 유연성이거든요. 거의 진짜 문어예요 그냥. 빨판 존나 있어 그냥. 씨. 그날을 버리고 요네하죠. 저런 새끼들 진짜 하수야. 해적의 탐욕인데 요네하고 앉았네 그냥. 씨. 요네 삼성 존나 빨리 나와도 <laughs> 그냥 씨발 볼베 이성에도 저 친구의 해적의 탐욕 때 요네 삼성 찍으면은 뭐? 전투훈련 요네? 소리하고 앉았어 그냥. 아, 음전자 제일 필요했는데 슈발. 뭔데 너는 꼴등하고 음전자를 처먹어 친구야. 아이씨. 꺼결 줄 것 같아. 꺼결수? 천축 있으면 약간 그런 식으로. 음전자 해적. 어우, 불써 너무 좋지. 이거 1tier deck이야. 전투훈련 나왔을 때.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 중에 가능성 있어 보이는 건 진짜 다 그 상황에 맞는 1tier deck이야. 그러니까 파렵지 하는 걸 잘 봐. 어제도 1등 연속 거의 4번으로 박았잖아. 뭐 피카츄 그거일 때 내가 레오나 삼성에 용술사 줘가지고 순방했잖아. 2등 했잖아.
원준아, 안기 못 뛰어, 안기 못 뛰어. 왜 그래, 왜 그래. 행복한 저기 금요일에 친구야. 주문 이거 필요 없어. 레디 기읍 기읍. 안 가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왜 준비 안 가냐며. 네가 저기 영어 써서 안 가. 준비인데 레디 기읍 기읍이라 가지고. 8차선님 왼쪽 위에 전적 설정해주세요. 개불편하네요. 그냥 조용히 보세요. 예. 저희 그 파렵지가 한 거 아닙니다. 유경슬라를 보고 싶나요? 아니면 저거 보고 싶나요? 뒤집게 일단 포온에 만드는 게 낫겠죠. 그죠? 피가 너무 걸레짝이라 이제부터 반등할게요. 반등하면 돼.
절대 빗나가지 않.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검사가 돼줘야겠어. 이 몸이 길을 알려주지.
깔끔하잖아. 아, 포온에 안 넣었네. 아, 아싸리 두 턴 맞고 진짜 그거 아까 용술사 두 개? 너무 아픈데? 전설 나르가 제일 좋긴 합니다 사실. 야, 나르 몰아줘. 나르 CS 몰아줘. 밤끝도 괜찮아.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저 어떻게 막죠? 이제부터
흥아르 등장.
<laughs> 아, 저 목소리 재밌어. 아, 너무 좋아. 아니 그 이제부터 파렵지가 더 슬프게 해줄게. 뒤질 준비하자고. 기병나르 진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얘가 경량급 받는 느낌이잖아. 기병대를 받으면 방마저 세팅이. 얘가 방마저가 부족해 지금. 피가 부족하냐? 그건 아니야. 그것은 아니야. 8연패까지 챙겨가야지. 깔끔하게.
좆됐다. 허수아비 쳐먹자고. <laughs> 여기까지 짠 게 아닌데 폰에 예 만들고 그랬습니다. 예 저기 그 용술사 심장 같은 거 하나 슛 했어야 되는데, 자 천상의 축복 가야 되나? 산결 의지 몇 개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천축 가죠 이거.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기병나르 예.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시오유를 넣으면 6빛이죠. 예 그렇죠. 예 이거 넣으면 불크 이렇게. 네 현실과 저기 파렵시 타협했습니다. 이렇게 가기로. 아 밤끝까지 생각해야 돼? 그 정도 하수가 돼야 돼 파렵시? 아 너무 싫다 진짜로. 밤끝 박는 내 자신이. 아 울고 싶네요 진짜로. 뇌진탕 펀치 먹으면 진짜 1등인데 솔직히 그죠? 뇌진탕 펀치는 무한 적용인 거 아시죠? 그거랑 다르게 도전자 그거 준비태세랑 다르게. 일로와 이 새끼야. 앨리스 그 딜에 안 죽는 거 처음 보지? 피통 존나 많아가지고. 파렵지라는 괴물이야 이 새끼야. 연승커 30원. 슬슬 직컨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오 좋아요. 이게 제일 필요했는데 진짜로. 스웨덴 안 중요하다고 본다 그죠? 스웨덴 킬딸 치면 안돼. 안 지지? 오케이.
다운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운님 만원후원.
이력지 또 8등이야 파다.
파렵지 또 1등이야. 아이 감사합니다. 파렵지 항상 믿어주셔가지고 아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좋은 또 불금 되세요. 아 그러네. 피바의 방끝 저거 들어갔네. 왜 말을 안 해줬어. 이제 아 어쩐지 많이 저 킬딸 했더라 그죠? 20kill이네. 그래서 이제부터 아직 스택 계속 쌓이니까 무제한으로 쌓일 거예요. 죽는다. 아, 이 타릭 하나 올리자. 죽는다 이거 진짜로. 타릭 하나 올리자. 니달리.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겼다 이거. 야, 니가 아까 어떻게 연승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한 가지 확실한 거, 화력치를 안 만나서 그래. 야, 전투진가 하나 먹고 그죠? 비빈다? 그건 범죄행위거든요. 쳐맞자 그냥. 메가 약이다 넌. 파렵지는 죽검? 증강으로 먹어. 맞자고 친구야. 깔끔하잖아요, 그죠? 나르 딜 좀 구린 것 같은데 이제 시작이야. 점점 세져 나는. 필요한 거 없기 때문에 쯔로 차원문 바로 먹어주셔야 됩니다. 바로 제일 야무지게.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바드 판 거 아쉽다고요? 많이 아쉽지. 근데 용발을 당장에 또 쓰긴 해야 되니까. 용발 효율이 바드한테 또 주면 안 나오니까. 바드보다 사실 바드 좀 시바나 안 뜬 게 아쉬워. 애쉬 왕관 씌워줘야지. 프렐요들 또 여왕 출신이잖아, 애쉬가. 이거는 안 집니다. 왜냐면은 피바 실드도 있고.
파렴치 개거지야.
이번 시즌은 진짜 대의와 명분이 있어도
장인 마스터 승급 축하드립니다.
금화도 힘들어. 금화도 힘들어 이거 진짜로. 내가 어제 1등 고연 진짜 존나 많이 하고 어제 진짜 하루 종일 순방했는데 항아리 게임임? 거의 극급 난이도야 진짜로. 너무 힘들어. 장인 지금 표정 교미 후 지친 개 같은 표정이네요. <laughs> 미친놈인가. 요즘 문두가 셀티어긴 한데. 친구야 그것은 안돼. 나르는 지옥이야 친구야. 돌아와. 나르는 오바야 친구야. 파렵지가 신이 됩니다. 바로 문제가 두 배.
전투가 시작됐다.
요네가 신이 됩니다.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을 찾으러. 드맨한테 저작권료 드렸나요? 아니 이거 불법으로 쓰고 있어요. 아, 이거 채팅 좀 풀어야겠다. 야 친구야, 나르덱 1tier더라. 중국에서 8tier deck 소개하고 바로 저 새끼 한 명 깔고 가자. 비둘기 이 친구도 점수 올리고 싶어서 <laughs> 지금 채팅 러시 들어갔다.
가는데 순서 없어 얘들아. 그리고 진짜 운전 연수 강사님이 해주신 말씀이 있는데 5분 먼저 가려다가 50년 일찍 간다라는 말이 있는데 저 새끼들 싹 다 그냥 보내버리고 싶네요. 몇 원 먹으려다 몇십 점 날리는 파렵지랑 비슷하다고? 아, 파렵지는 사고였어. <laughs> 이제 존나 아프게 맞았다. <gasps> 56까지 맞는 건 진짜 거진 이거 몇 달 만에 있는 거야. 58까지 맞거든요. 아무리 세게 맞아도. 뭐 그냥 플레증강 아니면. 아 이거 씨, 뜨면 어쩌자는 거야 진짜로. 아이씨. 아. 이거 한 턴만 더 지고 연승해야지. 구인수에 문도 받고. 옛날에 연승하려고 성배 만들어서 세계 1등 하던 파협지 어디 갔냐고. 아니 근데 나는 상황에 맞게 해. 옛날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상황에 맞게 해. 그 자기 상황이란 게 있는데 뭐 무조건 연승이 좋은 것도 없고 연패가 좋은 것도 없어. 그 판에 그 맞는 걸로 가야지. 그러니까 덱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운영 자체를 상황에 맞게끔 가야지. 보자 보자. 뭐 뜨는지 보자고요. 예, 급처트 키트. 사냥의 정률 좋은데. 가자고 이렇게. 차선아 점수표는 왜 안 띄어놨냐 야이 슈바. 딴 사람 거 나온다고 존나 지랄하니까 그냥 씨. 근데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이게 무조건 맞는 것 같은데. 나 문드시오유야 친구야. 아니 파렵지는 뭐 유튜브 업로드 안 하더라도 저거 뭐 덱을 다 따라하네 애들이, 그죠? 아니 무슨 전판에 한 거 그대로 따라하네. 8등 했는데 마이너스 90점짜리 덱인데, 그죠? 저걸 따라하고 앉았네. 아 쉔 회피 역겨운 거 봐. 궁 다 씹혔다.
야, 근데 싸렵지야, 너 이 시간에 어떻게 저격이 되냐? 그주야 점심 저기 오후까지 다 저격되잖아. 이성 찍히면 안 찍어야 되겠다.
도도와 울려포 특공대 출동!
아, 비치 하나만.
세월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절대 빗나가지 않아.
애니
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
비어 이렇게 넣어서. 이거 아시겠지만 조각상도 문도 받습니다. 이거 봐봐. 방마저 세팅값 지금 미쳤지? 말 안 되지. 조각상까지. 이 새끼는 삼총사 먹고 요네 가고 앉았네. 그냥. 씨. 맞자 메가 약이다 너는. 정신 못 차린 친구들 여기 잠 확 깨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자 봐주고요. 니코 두 마리 시오유 변신시켜 문제가 4배 아니냐고. 맞긴 해. 존나 문제 있긴 해. 오, 어이 너무 좋지 니코요. 아이 슈발. 애쉬 모렐로를 쓰고 앉았네. 그래도 이기죠. 애쉬 모렐이 좋긴 해. 애쉬 모렐이 제일 좋긴 해. 제일 효율이 좋긴 해. 무조건 판도라지. 시오유 2개. <clears throat> 빨리 찾아야 한다. 파렵지야 이거. 시오유 한 장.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어휴! 슛댈 뻔 그냥 씨. <clears throat> 뭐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되겠죠. 모렐로. 아, 니코 쓰자.
니코 2개 써야지 뭐함. 알았어 지코야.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신비 받으면 안 돼 친구야? 신비 받는 게 낫지 않냐? 니코 저기 모렐 싸겐데? 2개 써도 의미가 없잖아. 시오유 4개 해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이리 바라는 게 많은 것이야. 오, 워모그 좋다. 이렇게 해줄게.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시오유 석상 안 받아도 돼. <laughs> 존나 웃기네. 야, 이거 문도 못 받는 부분 아니냐 이거? 아, 봤지? 문도 이러면 갑자기 이게 이 족보거 게임이라서 괜히 문도 못 받을까봐 두렵다고. 뭔 소린지 아시죠? 아, 진짜 족보거 게임이니까 이거 문도 못 받을까봐 걱정돼. 아, 잠깐만, 트랩 때문에 졌다. 아, 졌잖아 이 쓰레기들아. 아, 씨. 바드 확률 늘리자. 하나 뺄게요. 야, 잠깐만, 전투훈련 나르 싸멜티어인데? 야, 이거 봐봐. 아니, 파렵지가 할 땐 개 버러지였는데 비둘기가 이거 뭐, 어이 뭐야 이거. 꿀덱 알려주세요. 비치 하나를, 아, 나르를 써야 되는데 나르가 이 새끼 때문에 안 나오지. 이 새끼 그냥 그러네. 형변을 못 봤네 내가. 얘는 근본적으로 아, 찌롯이냐. 개오바잖아. 이거 치다가 이상한 거 치네 그죠? 아니, 존나 세네. 좀 봐줘 비둘기야. 아니, 덱 그대로 흡수당했네. 이 새끼 배움의 천재인가? 파렵지가 못 살린 걸 이 새끼가 살려? 아, 근데 전부 다 아쉬운 게 니코가 이영변 차이로 계속 죽어가지고 아까도 사실 할만했거든요. 그 한 번만 더 나르한테 속박 박았으면. 7, 8, 7, 9, 11, 13, 15. 딱딜 8등 또. 좆됐다. 파렵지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야. <laughs> 딱딜 바로 그냥 계산해버려. 그죠? 깔끔하고 그죠?